자, 친구들, 우리 오늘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쓰시는 성품에 대해서 함께 설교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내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볼 건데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신약성경 386쪽에 있는 베드로후서, 약자로 하면은 벧후라고 합니다. 오늘 대표 기도한 강희율 어디 있죠? 강희율? 희율이 어디 있어요? 아, 우리 희율이에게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아까 1부 때는 예배 시간에 제일 먼저 온 친구 달란트를 줬긴 했는데 2부 시간에 혹시 예배 제일 먼저 온 친구 있나요? 찬양팀 그리고 찬양팀 아닌 친구 다 혹시 제일 먼저 온 친구, 내가 제일 1등으로 왔다, 2부 예배 중에서 자신 있게. 채원이 1등, 찬양팀 1등이요. 아, 1등! 1등이 두 명인데 지금. <laughs> 누구야? 서로 얼굴 봐봐, 얼굴 봐봐. 누가 더 먼저 왔어요? 아, 1부 섬겼어요. 1부. 혹시 1부, 2부 예배 다 섬기는 친구? 아, 우리 호연이에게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또 누구 있어요? 유연이, 민유연이, 유연이에게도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자, 그리고 채원이가 1등으로 왔다고 하는데 채원이에게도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아, 다음 달에 달란트 시장이 있습니다. 참고로. 뭐야? 그럼 예배 빨리 오지 그러면. 그럼 빨리 오면 되지. 오, 빨리 오면 되지. <laughs> 다음 주부터 빨리 오세요. <laughs> 자, 다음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아멘. 우리 마음속에 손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혹시 우리 1학년 친구들 목사님 속도가 좀 빨라요? 성경 읽는 거? 조금 천천히 읽을까요? 조금만 더 천천히 읽을게요. 그러면 자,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글씨는 조금 더 크게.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가 나오는데, 하기 전에 친구들 혹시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가 뭘까요? 손! 오! 아니에요. 1학년 중에서. 자, 분노 아니에요. 인내 아니에요. 자, 2학년 중에서 뭐라고요? 성격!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 아닙니다. 자, 2학년 중에서 한 명 더. 자, 끝에. 자, 성품 박수 한번 주세요. 맞습니다. 아, 아쉬워요. 우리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자, 좋습니다. 자, 3학년 친구들 중에서 자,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딤. 아, 저기. 자, 잠깐만, 우리 민찬이 누나 이름이 뭐였지? 까먹었어요. 네. 네, 얘기하세요. 네. 뭐라고요? 통과. 자, 1학년 친구, 1학년. 오, 자. 인내. 아, 좋습니다. 인내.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공평하죠? 공평하죠? 자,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를 뭐라 그래요? 성품. 아, 성격이라고 얘기한 친구 누구예요, 아까? 아, 아쉽습니다. 1달란트를 주고 싶지만 틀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건 뭐예요? 인내. 우리가 몇 주 동안에 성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성품, 기뻐하시는 성품이 무엇인가? 성품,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 오늘은 인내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여기 아주 아주 화가 너무나도 난 친구가 있어요. 눈이 막 뒤집혔어요. 이 친구가 왜 화가 났을까? 자, 우리 1학년 중에서 나는 이럴 때 화가 난다 얘기해 볼 수 있는 친구 손 들고. 뭐라고요? 크게. 오빠가 괴롭힐 때. 맞아요. 화가 날 수 있어요. 2학년 중에서. 자, 왜 화가 나요? 어떨 때 화가 나요? 뭐라고요? 빨래가 잘 안 돼서 화가 났어요? <laughs> 잘못 들었어요. 죄송해요. 조금 더 크게. 3학년 중에서. 자, 엄마한테 혼났을 때 화가 나요. 화가 나요. 목사님은 언제 화가 날까요? 목사님 화낼까 안 낼까? 목사님은 화가 솔직히 많은 사람이에요. <laughs> 화가 많아. 화가 많아. 되게 착해 보이는데 굉장히 화가 많은 사람이에요, 목사님. 목사님은 왜 화가 날까요? 교회 안 오는 거에 화는 나진 않아요. 왜 화가 날까? 에? 아, 맞아요. 목사님은 예배를 방해하는 친구가 보이면 막 화가 나, 화가. 왜 예배를 방해하는 거야? 아, 왜 똑바로 안 하는 거야? 누가 엎드려 있는 거야? 막 화가 나, 화가. 지난주에 목사님이 일부 예배 때 한번 누구 혼냈거든요. 화가 나갖고 예배 시간에 태도가 안 좋아갖고 일주일 동안 기도가 됐어요. 일주일 동안. 화 한번 내면은 목사님이 막 마음이 여려갖고, 하나님 제가 괜히 그랬을까요? 아니죠. 그래도 예배인데 혼낸 게 잘하겠 거겠죠? 이미 뱉은 거니까 막. 아무튼 목사님은 예배를 막 방해하고 있으면 막 화가 나, 화가. 예배 시간에 막 떠들면은 막 왜 떠드는 거야? 막 화가 나, 화가. 집에 가서 여보, 왜 애들 왜 떠드는 걸까? 예배 시간에 진짜 왜 떠드는 거야 진짜? 막 화가 나, 화가. 여러분, 목사님이 오늘 화낼까 안 낼까요? 오늘 예배 태도가 너무 좋아요. 예배 태도가. 자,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예배 시간에 떠들면 목사님 진짜 화나, 진짜야. 이거는 너무너무너무 화가 나나. 왜냐면 예배가 흐트러지면 안 되는데 예배가 진짜 중요하거든, 친구들. 지금 드리는 예배가 쭉 간단 말이에요. 초등부 가서도. 그래서 이 쭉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한 번 흐트러진 예배가 다시 잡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오늘 목사님은 정말 온유한 성품으로 예배를 함께 드리고 싶어요, 친구들. 목사님 화나게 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죠? 자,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괜히 엄마한테 너무 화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재성아, 아침에 밥 먹자. 아, 싫어. 아, 왜 밥 먹으라 그러는 거야? 조금만 먹어. 아우, 싫다니까. 너무 엄마한테 화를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괜히 화내. 이제 목사님도 정말 막 엄마한테 화를 많이 낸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낼까 안 낼까요? 지금은 안 내요. 지금은 그런 나이가 좀 지났어요. 목사님이 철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철이 좀 일찍 드는 편이거든요. 아무튼 엄마한테 너무 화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별것도 아닌데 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건데 너무 화를 내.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아주 작은 일에 화를 내요. 예배를 잘 드리고 드림월드에서 재밌게 놀고 있는데 나를 툭 조금 밀쳤다고 친구한테 막 화내고 있는 친구를 봤어요. 그리고 네모 큐브를 너무 많은데 이거 내 거야 라고 뺏어갔다고 막 화내는 친구도 봤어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친구들, 화내는 건 좋은 거예요, 좋은 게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막 화내고 그러는 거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목사님이 굉장히 화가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지금은 화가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목사님도 정말 막 화를 막 많이 냈어. 많이 막 소리를 막 질렀거든요. 하나님께서 그거를 좀 변화시켜 주셔서 설교 시간에 소리를 지르게 하시더라고. 진짜 정말 은혜야, 정말. 저는 진짜 그렇게 믿고 있어요. 목사님이 한 번 화나면 어렸을 때도 싸움은 진짜 못했거든요. 목사님이 한 번 싸우면 목사님이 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한 번 화가 나면은 막 소리를 막 고래고래 지르니까 싸우기 전에 이미 목사님이 이기는 거야. <laughs> 막상 싸우면 졌는데 목사님이 싸움 되게 못했거든. 인상이 막 그러니까 목사님의 경험하면 보니까 친구들 화를 많이 내면 낼수록 사람을 잃어요. 친구들 화내면 안 돼요. 알겠죠? 건강하게 화를 내야 돼. 건강하게 막 남한테 막 그러면 안 돼. 친구들 집중의 박수 한번 할까요? 집중의 박수를. 화를 많이 내는 친구의 성품은 어떤 성품일까요?
어떤 성품이죠? 화를 많이 내는 친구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에요? 맞아요. 화를 많이 내는 성품이에요. <laughs> 친구들, 화를 많이 내는 친구의 성품은, 이 친구의 됨됨이나 성질은 무슨 성질과 됨됨이에요? 화를 많이 내는 성질과 화를 많이 내는 됨됨이에요. 됨됨이. 화 많이 내면은 결국엔 손해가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성품이실까요? 하나님. 그 정답이 오늘 본문에 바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우리 또박또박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성품이시죠? 빨간색 글씨 시작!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너무 싫어요. 하나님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나님께 막 대들고 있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친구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런 친구에게 괘씸하구나, 너는 멸망받아야 될 존재야, 너는 저기 지옥으로 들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이 땅에 숨쉬는 동안은 끝까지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성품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무조건 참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지 살짝 목사님이 지금 화가 날라 그래요. <laughs> 목사님이 언제 화난다 그랬죠? 예배 시간에 떠들면 목사님 화가 나. 목사님이 유일하게 우리 사랑스러운, 제가 정말 유년부 친구들 이 명단 보면서 기도하는데 막 정말 막 화를 안 냈으면 좋겠어. 목사님. 예배 시간 진짜 잘 들어야 돼. 로마서 15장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래요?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시래요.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 오래 참으시고 어떤 성품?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시래요. 아, 오래 참으시는데 인내하시는데 위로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시는구나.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성품이셨을까요? 이 땅에 오셨을 때. 자, 용감하게 2학년 중에서 발표.
용감하게. 예수님 어떤 성품이셨을까? 시작. 무슨 성품? 온유하고, 아, 우리 2달란트 주세요. 2달란트. 아, 좋아요. 아까 1부 예배 때는 제가 2달란트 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예수님은 귀여운 성품이셨대. 귀여운 성품. <laughs> 아, 너무 웃겼어요. 너무 귀여웠어요. 예수님은 맞아요. 많은 성품이 있으셨겠지만 예수님의 됨됨이, 예수님의 성질은 어떠하셨을까? 예수님의 성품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 아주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3장 1절 시작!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친구들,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신대요? 끝까지 사랑하신대. 끝까지. 언제까지? 끝까지 사랑하신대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수제자가 있었어요. 수제자. 예수님께 주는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 예수님께서 체포되셨을 때 로마 군인들이 와서 막 때리셨을 때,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기 그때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얘기를 했어요. 베드로, 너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어? 그럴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저주하고 예수님을 욕하기까지 했어요. 3번 동안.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괘씸하게 생각하셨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사랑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셔서 베드로를 다시 위로하시고 인내하시고 기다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는데 사람들이 다 이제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도마는 예수님, 제가 예수님 손에 못자국과 배에 칼자국 제가 만져보지 못하면 제가 못 믿겠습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도마가 굉장히 괘씸했을까 안 괘씸했을까요? 우리가 볼 때는 괘씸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셔서 도마에게 만져보라고, 손 한번 넣어보라고 그렇게 인내하시고 기다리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을 때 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배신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다 안 버리셨다? 아, 맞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끝까지 제자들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아멘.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맞아. 인내를 어떻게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좋을까요? 했을 때 목사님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목사님이 그래도 그 인내하는 게 좀 있거든요. 그런데 막 이를 막 바득바득 갈면서 인내를 많이 했어요. 막 아우, 내가 진짜 참는다. 내가 참아. 내가 참을 거야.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아우, 내가 참아, 내가 참아. 이렇게 참았던 적이 진짜 많아요, 친구들.
너도 많아요? <laughs> 나도 많아. 그런데 자, 집중의 박수, 집중의 박수, 집중의 박수를. 그런데 친구들, 이것도 참는 방법, 인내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내는 우리 하나님처럼 위로하면서 인내를 해야 되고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하면서 인내하는 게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품이구나라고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가 아우 내가 진짜 참어, 내가 참고 말지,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한데 더 최고의 방법은 사랑하면서 인내하면은 그게 최고 좋은 방법이에요. 뭐 하면서 인내하라고요? 사랑하면서, 예수님 닮은 성품, 사랑하면서 인내하는 거예요. 우리 동생 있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 동생? 내리세요. 형 있는 사람, 형, 오빠, 언니, 좋아요. 외동, 외동 손 한번 들어볼까? 외동? 아, 손 내리세요. 손 내리세요. 손 내리세요. 집중의 박수를. 목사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한 10분 정도 더 할까요? 그러면 조용히 하게 해야겠죠? 지금부터 이제 집에 가서 형, 언니, 오빠, 언니, 동생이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조금 해코지를 해도 그 해코지한 걸로 인해서 동생이 밉다고 해서 동생을 꼬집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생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알겠죠? 아, 목사님이 오늘 막 화가 막 나려고 했다가 안 나려고 했다가 친구들이 막 목사님의 감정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친구들, 자 예배, 예배, 예배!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예배 흐트러지지 마, 친구들. 알겠어요? 예배 시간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예배 허리 펴고, 허리 펴고, 허리 펴고. 그렇죠? 예배 시간이 흐트러지면 절대 안 돼, 친구들. 알겠죠? 친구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거든요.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이 안 이루어졌다라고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인내해야 되는 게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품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우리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인내를 하면서 위로하면서 인내하면 좋겠고 사랑하면서 인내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목사님은 이게 진짜 인내라고 생각이 들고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쓰시는 성품은 어떤 성품이다? 인내하는 성품이다. 뭐 하면서 인내해라? 사랑하면서 인내하는 성품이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품입니다. 이런 성품 저와 여러분이 다 가지면 좋겠습니다. 아멘.